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토토를 했는데 결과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토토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인터넷으로 이제 스포츠 경기를 보면 자기 돈을 1,000원이라도 찍고 보면 그게 더 재밌더라고요. 그 응원을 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제가 총 4,500원어치를 샀어요. 이거 유트레하고 고에드 했는데 제가 2,000원어치 샀는데 이거 틀렸어요. 이거 2대1로 승해가지고 이게 승을 해서 저는 이 돈이 날린 거고, 이번에도 내 배당을 적은 거로 내 했거든요. 사수올로하고 AC 밀란에서 AC 밀란이 여기가 2위, 여기가 18위인가 기에요. 18위인가 해가지고 당연히 2위가 이길 줄 알았더니 무승부네. 3대3으로. 지금 축구 경기는 알 수가 없네요. 그리고 유트레오는 여기는 8위, 여긴 7위. 8위하고 7위하고 해가지고 그냥 나는 7위가 4.1배라서 일단 이거 이길 줄 알았는데 8위가 이겨버렸어요. 8위가. 근데 이제 이것이 다 이제 변수예요, 변수. 총 내가 그러니까 이거 4,000원어치 했는데 이거 꽝이에요, 꽝. 근데 500원짜리가 됐어요. 리버풀하고 크리스탈 팰리스, 이게 리버풀이 3인가 기예요. 크리스탈 팰리스 이게 아무튼 이게 10.5배 이게 맞았어요. 웨스트햄하고 풀램 이것도 2.6번 이거 비슷비슷하거든요, 팀이. 그냥 너무나 배당이 나도 가능성이 없어. 500원 찍었더니 27.30배 맞았네요. 그냥 13,650원. 총 그니까 제가 4,500원어치 이거 꽝, 2,000원 꽝, 2,000원 꽝, 4,000원 아니에요. 4,500원어치 했는데 500원짜리가 맞았네요. 그래가지고 13,650원 이것이 됐어요. 그러니까 9,150원 정도 벌었네. 13,650원 벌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토토 같은 거 할 때 돈 벌라고 하면 안 돼요. 그냥 재미로 해야 돼, 재미로. 제 생각에는 여러 경기 저같이 나눠가지고 5,000원 미만으로 하는 게 딱 좋아요. 그냥 5,000원 미만으로. 이거 돈 벌라고 하면 돈 벌기 힘들어요. 이거 가능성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봐봐요. 이거 어떻게 10.5배 이런 거 나오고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맞춰 이것을. 돈 벌 수가 없지. 힘들어요, 이거 돈 벌기가. 여러분들도 나중에는 그냥 재미로 하세요. 재미로 저같이. 오늘은 제가 이 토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무튼 제가 오늘 오늘 정리하자면 위트레흐트 고에드 패 이건 꽝이고, 사수올로 AC 밀란 3대3 이것도 꽝. 이거 하나 맞았어. 500원짜리 27.30배. 내가 였다가 내가 100만원만 걸었으면 얼마예요? 2700만원 벌 뻔했네요. 근데 이게 사람 미래를 알 수가 없어. 이게 무슨 뭐지? 27.3배 아마 벌었네. 500원짜리. 나도 이거 1000원도 아까워가지고 500원만 했는데 이게 맞았네, 세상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